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현석농원이에요. 와, 더워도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올해 뭐 무지하게 덥다고 예보는 되어 있지만 이렇게까지 더울 줄을 진짜 에어컨 없이는 못 삽니다. 오늘 이제 제가 수요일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요 안쪽 하우스 여기에 있는 관엽식물들, 그리고 또 요즘에는 관엽식물이 저기 꽃 하우스에도 많이 가 있죠. <laughs> 여름꽃들이 많이 없으니까 관엽식물들 시원하게 보시라고 <laughs> 오늘 이렇게 관엽식물 조금 찍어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는 관엽들이 이제 이렇게 잎이 예쁜 애들 있잖아요. 관엽이라고 해서 이런 스킨답서스 뭐 이 가장 기본적인 애들도 많이 있습니다. 스킨답서스 뭐 테이블 야자 또 이런 아이비들 다 가격 2,000원씩. 요즘에는 이런 테이블 야자들도 하나씩 있을만 하죠. 요런 거 하나 심어서 시원한 잎을 테이블 같은데 이렇게 책상 같은데 두고 보시면 아주 아주 시원해. 눈으로라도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가격도 뭐 다 2,000원씩이잖아요. 2,000원. 뭐 또 여기 이거 율마 이게 3,000원이라고 하셨던가? 어쨌든 간에 무지하게 저렴한 곳이죠. 꽃 많이 야생화들 지금 바깥에서 고생 무지하게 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땡볕에 비는 왔었고 야생화들이 많이 지금 고생을 하는데, 이런 관엽식물들은 그래도 밖에 안 있고 뭐 거실이나 <laughs> 꽃방 이런 데 시원한 데 있어서 애들이 그래도 좀 살만해요. 이거 천냥금도 아직도 이게 열매가 달렸습니다. 이런 천냥금 이런 애들도 월동은 안 하는 애들이죠. 관엽들은 다 요렇게 봄에 꽃 피고 이렇게 열매를 달아요. 그러니까 요 열매가 이제 내년 봄까지는 달려 있습니다. 이제 새로 꽃 피울 때 되면은 봄 되면 요거를 따주셔야지 새 꽃을 피우고 다시 또 이렇게 열매를 다는 거예요. 다 2,000원씩입니다. 이런 스킨 보세요. 이거는 마블 스킨인 것 같은데 무늬가 끼똥차게 나왔죠. 자, 스킨들 이런 애들 다 2,000원씩 판매합니다. 이거 멜라닌 고무나무인가? 인도 고무나무인가? 에휴, 아, 소피아 고무나무도 종류가 하도 많아가지고 뭐 소피아 요런 고무나무 6,000원. 이 고무나무들은 이 공기정화 식물로 그 풍수지리 같은 데도 나오죠. <laughs> 그리고 집에 하나씩 데리고 계시라고 풍수지리에도 나옵니다.
덴드롱. <laughs> 많이 커가지고 얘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 한없이 올라갑니다. 저는 그래서 이게 요거를 옆으로 뺑뺑 돌려놨는데도 얼마나 잘 크는지 다 잘라주기 바쁘고요. 요게 프랑스 고무나무. 아유, 저희 집에도 얘가 있어요. 근데 이거 너무 외목대로 그냥 목대가 끝내줍니다. 4만원. 저는 이렇게 저기 예쁘게 만들어 놓지를 못해가지고 그 아래층에 저기 화단에다가 갖다 놨쇼. 큰 저기 뭐야 그거 무화과 나무 아래다가 두었더니 잘 자라요. 이게 아라리아라고 하는 우리나라가 원산지 나이, 요런 아이들도 있고. 얘가 저긴데, 이게 소철이, 이게 플로리다 소철이에요. 이게 사장님 모르고 멕시코 소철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플로리다 소철입니다. 이게 소철도 잎이 일반 멕시코 소철은 넓적넓적하고 요 플로리다 소철은 이렇게 생겼죠. 저건 5,000원씩이네요. 얘는 도시루래요, 이름이. 이렇게 가진 생긴 잎을 가졌어요. 요게 6,000원이라고 하네요. 하여튼 현석농원은 뭐 가격이 너무너무 저렴하니까. 올리브나무 이것도 저도 이거 올리브를 한 5년째 키우고 있나 봐요. 도피어리 만들면서. 목대가 이렇게 굵어지려면 이것도 꽤 나이 먹었네요. 요런 올리브 15,000원. 피토니아. 이거는 겨울에 크리스마스 때 이제 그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다가 장식하는 애들이죠. 3,000원씩이네요. 요 벤자민인데, 벤자민 고무나무, 요런 무늬종. 그리고 콩고도 이렇게 다양합니다. 얘는 핑크 콩고래요. 기본종이 콩고는 그 푸른 잎만 가졌잖아요. 근데 이거는 핑크색으로 나오네요. 요거 이제 버킨이라고 하는, 이것도 이제 무늬 콩고라고 하는 거예요. 버킨. 저기 소고기 마블링 나오듯이 요렇게 이쁘게 <laughs> 무늬가 나왔습니다. 버킨은 요거는 9,000원이네요. 15cm 풀분. 요거는 스노우 사파이어. 스노우 사파이어는 가격이 안 붙어 있네. 시원합니다. 이렇게 무늬 보면. 팬다. 얘네들이 그 근상의 원조죠. 요즘에는 야생화들도 근상으로 많이 심는데 애당초부터 이건 이제 인삼 팬다라고도 하고 옛날에 인삼 벤자민 이렇게 해서 나오는 애들. 요거 가격 요거는 9,000원이네. 무늬 벤자민. 율마들도 이거 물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들. 율마들도 데리고 있으면은 이것도 피톤치드가 많이 나온대요. 그래갖고 율마만 많이 키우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피어리스. 요거는 왕대품, 요거는 6만원. 이렇게 2단으로 수형 잡힌 아이도 있습니다. 요런 거는 35,000원. 여기 작은 사이즈는 15,000원. 요거는 히메네요. 히메 몬스테라. 제가 이제 이 아단손이나 이런 애들, 몬스테라, 히메 이런 애들 이제 이게 잎이 왜 찢어졌는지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원산지 그런 자생지에서 숲속에서 자라다 보면 바람이 거셀 때 잎이 이렇게 딱딱 붙어 있으면 이게 바람에 찢어질 우려가 있어서 지네들이 아예 이렇게 바람길을 열어놓느라고 이렇게 잎을 지네가 찢었답니다. 바람이 이렇게 슝슝 나가서 잎이 안 찢어지죠. <laughs> 요거는 가격이 안 써 있네요. 그리고 올해는 이거 극락조 꽃을 못 봤어요. 작년에는 꽃을 제가 두 번인가 봤는데 무지하게 큰 극락조. 이거는 올해는 꽃이 아직 안 폈나? 작년에 봄에 본 것 같은데 극락조가 꽃을 안 피웠네요, 아직. 자, 이쪽으로 봐도 이거 대품들. 저건 립스틱 야자 같은데요. 긴자 야자하고 또 립스틱 야자하고 제가 헷갈려가지고 설라문에. 얼마나 시원해 보여. 거실 한쪽에다가 이런 거 하나 탁 두시면은 여름에도 그냥 눈이 시원해지죠. 요거는 여인초입니다. 이 극락조하고 여인초하고 다르죠. 극락조가 잎이 약간 이렇게 길쭉하고 더 단단한 느낌. 여인초는 극락조보다 잎이 약간 넓습니다. 이 극락조는 꽃을 그래도 오래 키우시면은 좀 보시는데, 이 여인초는 무지하게 무지하게 오래 키워야지 꽃을 단대요. 그래갖고 이 여인초 꽃은 보셨다는 분이 별로 안 계십니다. <laughs> 요게 일반 콩고 같이 심어 놓으셨네. 여기 여인초 15cm, 아니다, 18cm 풀분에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 아, 이거는 무슨 무늬종이야. 이건 이름이 뭐지? 아구, 이쁘다. 그죠? 요 고무나무인데. 18cm, 15cm 풀분인데, 무늬종을 좋아하다 보니까 저도 그냥 고무나무가 종류별로 다 있어요. 그냥 세탁실에 들어앉아 있고, 그래도 겨울도 그냥 그 추운데 <laughs> 세탁실에서. 이 고무나무들이 열대식물이잖아요. 그래갖고 추위를 많이 탑니다. 그런데도 저는 그냥 세탁실에 뒀어요. 그런데도 거기가 햇빛이 잘 들어서 그런지 아주 멀쩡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자, 요런 거는 코코넛이죠. 코코넛. 와, 저희 TV 옆에도 요거 하나 갖다 뒀는데 저는 이 묵은 잎 다 떼어줬어요. 다 떼어줬더니 속에서 새 잎이 나와서, 이게 키가 너무 큰 거 집안에 있어도 그 풍수지리에서 말하기를 이 가장보다, 그러니까 집안의 대장 <laughs> 그런 가장보다 키가 크면은 안 좋다고 하는데, 이제 이런 애들 키가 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그 겉잎, 먼저 나온 잎을 좀 떼주세요. 그러면 속에서 새 잎이 나오면서 키가 그렇게 크게 많이 자라지는 않습니다. 요게 코코넛이잖아요. 그래서 얘도 물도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아요.
금전수들. 금전수는 집에다가 두면은 뭐 돈이 들어온대나. <laughs> 그래갖고 저도 금전수 한 10년이 넘는 아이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보석 금전수라고 일반 금전수보다 잎이 작죠. 여기 부채야자도 있네. 부채야자. 근데 여기에는 어떻게 가격표가 다 안 붙어 있시오. 하지만 가격표가 없어도 우리 이웃님들 아시죠? 현석농원은 가격이 너무너무 저렴하다는 거. 이거는 수채화 고무나무네요. 빨갛게 물이 들었시오. 수채화 물감 들여놓은 것 같은. 아, 멋있어. 자, 꽃기린들도 여기 무지하게 꽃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 꽃기린이 이제 이게 저기 가시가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죠. 요거는 일반 꽃기린이에요. 이제 잔가지가 많이 나오는. 그리고 이제 왕꽃기린이라고 이제 목대 굵은 그런 애들도 있는데, 뭐 노란색, 귀한 노란색이 있습니다. 좀 빨강색이야 뭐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거고. 우와, 이거 베고니아 보세요. 꽃을 무지하게 많이 달았네. 베고니아도 삽목도 잘 되고 진짜 베고니아는 걱정 없이 그냥 잘 크는 애들이에요. 이게 저기잖아요. 피어리스. 제가 이걸 가끔 보여드립니다. 전에 처음에도 보여드렸고 여기 땅에다가 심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나 이렇게나 멋있어. 이 피어리스도 봄에 꽃을 피우잖아요. 그 꽃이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지금은 꽃이 없는데 저도 피어리스를 키우는데 그거를 못 봤었어요. 근데 어머, 어느 날 꽃집에서 꽃이 피어 있는 거야. 우리 거는 아직 꽃 못 봤시오. 나도 피어리스가 두 개가 있는데 맨날 저는 수영 잡는다고 잘라대느라고 애들 꽃을 제대로 못 봐요. <laughs> 아고 시원해라. 여기에 있는 그 연꽃들은 다 걷어내시고 불의 옥잠만 여기다 잔뜩 놓으셨네. 이거 니네들도 덥지? 하긴 니네들은 안 덥겠다. 이렇게 시원한 데 살고 있으니 뭐. 그리고 보시면 이게 반딧불이 머위예요. 현석농원에서 반딧불이 머위도 지금 포트에 있는 거 판매하시는데 얘네들은 월동이 이제 남부에서만 되는 거예요. 중부 위쪽에서는 안 돼요. 그래서 저도 이제 요거를 겨울에는 베란다에 데리고 있습니다. 통로초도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잘 사는 걸 그냥 우리 통로초 그 목대 굵고 오래된 애들이 이번에 몇 개가 녹았어요. 자, 여기는 이제 꽃하우스죠. 우리 야생화들 많이 있는 곳. 아까 콩고를 뭐 핑크 콩고도 보여드렸고, 그 무늬 콩고, 저기 버킨이라고 하는 아이도 보여드렸는데, 얘는 레드 콩고랍니다. 그래서 잎이 아까는 핑크색으로 나왔더니 핑크 콩고는 얘는 요렇게 붉은색으로 레드 콩고랍니다. 요거 여기는 이제 그래도 가격표가 다 있어요. 15cm 요거는 10,000원.
그리고 이거 거북등 알로카시아가 무지하게 이쁜 아이죠. 어쩌면 잎이 요렇게. 얘네들은 물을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 이 알로카시아 종류들이 물을 안 좋아하는 애들이라 물 많이 주시면은 이제 녹아버리죠, 얘네들도. 그러니까 거의 굶기다시피 잊어버렸다가 한번 물 주시면 됩니다. 한촉 요렇게 신겼어요. 이거 5,000원이라고 하네요. 홍콩 야자도 이렇게 무늬종이 있고요. 이거는 울민가 또 안 써놓으셨을세 외목대입니다. 자, 이렇게 싱고니움, 핑크 싱고니움. 요거는 일반적인 싱고니움. 그런 거는 3,000원이라고 하세요. 아이고, 꽃도 좀 봐야죠. 글록시니아가 아직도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보세요. 아유, 너무 이쁜 아이죠. 글록시니아 6,000원 되겠습니다. 이거 15cm 풀분이에요. 얘네들도 이게 글록시니아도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좋아해요. 아, 색상이야 진짜 더없이 더없이 예쁜 아이들. 6,000원입니다. 진짜 이거 화려함의 끝판왕이죠. 자, 에피스시아 종류인데요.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애들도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세 가지 종류예요. 요거 색상이 비슷하기는 하지만 다르잖아요. 이름이 다 따로 있습니다. 얘가 초콜릿 2034인가 어쨌든 그렇게 나와요. 초콜릿이라고 작년에도 여기서 판매를 했던 요거고요. 요 아이는 요쪽에 있는 이 초콜릿하고 색상이 약간 다르죠. 얘가 쿠프레아타입니다. 꽃 폈네. 자, 오렌지색으로 꽃을 피웠죠. 얘가 쿠프레아타. 그러니까 이 초콜릿하고 요게 약간 닮아 있기 때문에 혼돈이 오는데, 아유, 솔직히 이름이 어떠면 어떻습니까? 꽃만 예쁘고 잎만 예쁘면 되지, 안 그래요? <laughs> 하지만 요거는 초콜릿, 얘는 쿠프레아타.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요거는 이제 분홍색으로 꽃을 피워요. 잎이 푸른빛이 많죠. 청동빛도 나고. 세 가지 종류 나와 있는 거예요. 가격은 7,000원씩이고요. 얘들도 요 러너가 이렇게 길어 나오잖아요. 여기 잘라서 삽목을 하셔도 된대요. 저도 요거 삽목을 한 두 번인가 해봤는데, 뭐 물론 이제 그 분갈이 하실 때 흙을 어떻게 선택하시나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이제 배수 잘 되게 그런 흙에다 심었기 때문에 물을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얘들 물 자주 줍니다, 저는. 근데 이제 이웃님들이 흙 선택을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다르죠. 네, 원래 이 베고니아나 뭐 이런 저기 신인기아 이런 애들이 다 물을 그렇게 썩 좋아하는 애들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흙을 잘 선택하심에 따라 물 주기는 변동이 되게 되겠습니다. 요게 아단손이죠. 힘에는 잎이 이제 요게 구멍이 완전 이렇게 다 찢어졌고, 얘는 구멍이 뽕뽕뽕뽕 뚫려 있는 아이예요. 아단손이 이거 4,000원 되겠습니다. 참 이쁜 아이들이었죠. 이것도 이제 덩쿨 식물이라 키가 좀 많이 커지면 이제 수태봉을 태우든가 해야죠. 어머, 우리 능이 오래간만에 보겠네. 능아, 아유, 자는겨? 더워서? 우리 능이가 그냥 저쪽으로 저기 추방됐다가 더우니까 일로 데려다 놨구먼. 쳐다도 안 보네, 지집에.
그냥 그래요, 쉬어라 쉬어. <laughs> 자, 잎이 또 아름다운 애들입니다. 엔젤 5,000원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물을 다 좋아합니다. 잎이 얇은 애들은 물 좋아하죠. 얘는 이제 형광 싱고니움이에요. 이제 필로덴드론과 형광 싱고니움. 어머나, 얘는 무늬도 나왔네. 형광이라고 쓰셨는데, 자, 잎이 다른 아이들보다 형광빛이 납니다. 4,000원이고 워터코인은 2,000원씩. 원래 여기 무늬도 나왔네. 얘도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변이가 생기기는 하더라고요. 요거는 필레아인데 모히또 필레아라고 무늬종 예쁘지요. 자, 요것도 4,000원. 스파트필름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 이제 관엽식물이나 뭐 식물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다 키우시죠. 뭐 스파트필름, 또 뭐 아이비, 저기 스킨답서스 이런 애들은 다 처음부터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처음에 다 키우십니다. 요거 2,000원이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멋있는, 이렇게 풍성한 아이가. 자, 그리고 얘는 안시리움이죠. 빨강색도 있고 요렇게 투톤으로 그라데이션 된 색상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포엽이에요. 여기 나오는 게 꽃입니다. 안시리움 요거는 15cm 풀분의 가격이 15,000원씩 하네요. 핑크 샤워 베고니아도 있고 오렌지 샤워 베고니아도 있습니다. 얘들도 아유 더워가지고 그냥 웃자라고 해갑장 안 나니까 요즘에는. 자, 가격은 3,000원씩입니다. 그리고 스파크 베고니아, 얘도 겨울에 잠을 자죠. 아, 오렌지색 꽃을 이렇게 예쁘게 지금 다 달고 있습니다. 이거 3,000원이라고 하세요. 얘들도 지금 꽃이 이렇게 더운데도 꽃 피워주는 거 보면 신통하지 뭐예요. 야, 그리고 우리 이웃님들 여기 보실래요? 호야예요. 호야가 분수호야래. 뭐 수영을 그렇게 만들었다는 뜻인 것 같아요. 아고, 키가 1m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가운데다 지지대 해주시고, 이제 호야도 이것도 덩굴성이니까 이렇게 잡아매 주셨는데 꽃 피운 거 보세요. 아유, 예뻐. 아우, 저는 호야꽃을 언제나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냥 호야를 이런 꽃을 못 피우겠어요, 집에서는. 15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저번에는 3개인가 있었거든요. 아, 그런데도 이웃님들 데려가셨구나. 이거 한 개 남았네요. 15만 원이래요. 자, 아스파라가스입니다. 참 이쁜 아이예요. 그런데 이제 이 아스파라가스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게 왜냐하면 잎이 굉장히 얇고, 그죠? 요런 애들이 이제 잎끝이 잘 말라버리기가 쉽습니다. 공중습도가 필요한 애들인 거예요, 얘네들은. 그러니까 이제 겨울 같을 때는 이제 난방하고 하면은 공기가 건조해서 그런데, 그럴 때는 가끔씩 이제 저기 스프레이도 좀 해주시고 잎에다가. 그러니까 공중습도가 항상 있어야 되는 애들입니다. 하지만은 커주기는 굉장히 잘 커져요. 얘네들이 까탈을 부리고 그런 애들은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멋있는 아이. 오래 키우시면은 여기서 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집 아스파라거스 큰 아이 10년 넘은 애가 있는데 지난 겨울에 꽃도 피웠더라고요. 신통해요. 자, 기본 포트에 요거 3,000원짜리 있고요. 15cm 포트에 요거 10,000원짜리 있습니다. 새잎 나올 때가 연두연두한 게 더 이쁘죠. 아스파라거스도 종류가 많죠. 요것도 메일이라고 하는 아이인데 얘도 아스파라거스 종류예요. 얘는 위로 이렇게 직립으로 크죠. 요거는 3,000원. 아디안텀 고사리. 요거 작은 사이즈는 없나 보다. 15cm. 아디안텀도 예전에는 이게 몸값이 굉장히 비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조금 몸값이 많이 저렴해졌죠. 비싸기도 하고 잘 보이지도 않더니 <laughs> 요즘에는 많이 나와요. 15cm 풀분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잎이 얇은 애들은 물 많이 좋아합니다. 이제 여기 아스파라거스도 그렇고 아디안텀 고사리도 그렇고 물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그리고 잎이 요렇게 색색상으로 예쁜 애들 칼라디움이죠. 가격 5,000원입니다. 10cm 기본 풀분에 살아요. 참 예쁘죠. 얘네들은 색상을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요. 잎맥이 보이고 요거만 수박이라고 제가 항상 <laughs> 표현해드리죠. 이렇게 이런 거 이제 기본 포트는 다 5,000원씩이고 이런 애들은 15cm 슬립분이에요. 그래서 얘는 13,000원짜리네요. 얘는 색상이 뭐, 와, 이것도 수박하고는 또 다르죠? 그죠? 요런 아이들. 요거는 지리홍 사춘이요. 활용이래요. 13,000원. 또 저게도 이거 이제 황금 레마탄서스 옐로우 피시라고 하는 아이, 요거는 4,000원. 우리 집에도 아직 꽃이 안 피우던데 요즘에 습해서 그런지. 근데 요거는 무늬가 이렇게 예쁜 애들이죠. 4,000원. 또 요거는 블루스타 펀이라고 하는 요것도 고사리과 식물입니다. 자, 요렇게 고사리과 식물들은 이제 쨍한 햇빛 없이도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기특하지요. 5,000원 되겠습니다. 기본 풀분. 아이비도 일반적인 그 아이비가 있고, 요거는 문라이트라고 잎이 요렇게 가장자리가 레이스처럼 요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가장자리에 푸른색으로 라인도 둘렀지요. 아이비들이 촉촉 늘어지는 그런 스타일인데 얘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덜 늘어졌습니다. <laughs> 좀 높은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시면 늘어지면서 예쁘게 자랍니다. 가격은 5,000원이네요.
요거는 페페 종류지요. 잘 보시면 아몬드를 닮았습니다. 그래서 아몬드 페페. <laughs> 예쁘지요. 얘도 요렇게 줄기가 길게 늘어집니다. 이제 이렇게 길게 늘어지는 줄기는 잘라서 삽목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이 페페 종류들도 그렇게 물을 썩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많이 많이 풍성하네요. 기본 포트가 있다만큼이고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아이고, 얘가 홍공작이라고, 이게 무늬 만냥금이에요. 그 천냥금은 이제 빨간 열매 다는 게 똑같기는 하지만 천냥금, 만냥금이, 천냥금은 약간 덩쿨성이고요. 그래도 이제 런너로 이렇게 번식을 이제 커가는 애들이고, 이 만냥금은 위로 크는 애들입니다. 이렇게 직립으로 커요. 그런 만냥금 중에서도 요거는 무늬 만냥금이라고 따로 홍공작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얘들도 꽃 피우고 저기 열매 달죠. 파랗게 열매, 봄에 꽃 피우고 파란 열매 달았다가 가을 되면 빨갛게 익습니다. 자, 요거 홍공작 5,000원입니다. 얘들은 두 대가 나왔네. 무늬가 이쁜 아이들이지요. 아시죠? 국민 화초라고 그래야 되나? <laughs> 카랑코에입니다. 카랑코에는 사계절 이렇게 꽃을 피워서 나와요. 농장에서 어쩌 이렇게 기술력이에요, 그것도. 자, 퀸로즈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이제 이 카랑코에는 홑꽃이고 겹꽃은 칼란디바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름이 다 있어요. 이거는 퀸로즈. 얘는 두 겹이네. 빨강, 노랑, 또 요거는 찐분홍, 요거는 살구색. 2,000원씩입니다. 요즘에 꽃 없는 계절은 요런 아이들 데려다가 이 카랑코에 종류들 참 키우기 쉽습니다. 물을 안 좋아하니까 잊어버리고 물을 깜빡하면은 잎이 약간 새들새들해지죠. 그럴 때 물을 주시면 또 살아나요. 잎이 이렇게 톡톡한 애들이라 물을 안 좋아하는 거예요. <laughs> 색상별로 하나씩 데려다가 베란다나 뭐 거실 창가에다가 두시면은 훨씬 화사해 보이겠죠. 자, 2,000원씩 되겠습니다. 요즘에 유럽 제라늄들이 이제 잎 다 떨구고 뭐 헐벗기 시작했는데 요거 비너스 얘는 아직도 이렇게 꽃 피우고 있습니다. 대도 튼실하고 참 통풍 잘 되는 곳에 두셔야 합니다. 하기는 요즘에 통풍이 아무리 잘 돼도 막 습한 바람 때문에 이 유럽 제라들이 맥을 못 쳐요. 그냥 저희 집에 어떤 애는 벌써 그냥 곰팡이도 끼고 그랬더라고요. 그래서 잎을 좀 미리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엽이 줄기 시작하면 요거 완전히 저기 할 때까지 두시지 말고 한 3분의 1만, 요 잎 자루 완전 다 떼시면은 안 되고요. 요만큼만 3분의 1만 남겨두고 3분의 2 잘라주세요. 미리 잘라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거 비너스는 5,000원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엑스칼리버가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서 나왔습니다.
얘들 데려다가 이제 물을 굶기듯 하면서 키우셔야 합니다. 요즘에 제라늄들은 이쁘게 키우시기보다는 목숨을 살려놓는 게 중요한 안건이 되겠죠. <laughs> 엑스칼리버 이거는 가격이 12,000원입니다. 지금 잘 데리고 계시면은 이제 9월부터는 또 새잎 내주고 예쁘게 예쁘게 꽃도 피워줍니다. 이제 요런 아이들은 무늬 페페라고 <laughs> 꽃도 이렇게 피웠습니다. 이 무늬가 이쁜 애들은 이 꽃 별로죠. <laughs> 그래도 또 꽃이라고 피우니까 그냥 그대로 봐야지 어떡해요. 그죠? 열심히 저도 나름대로 꽃 피웠는데. 자, 무늬페페 요것도 가격이 3,000원입니다. 이제 우리 분들 물 주시기가 곤란할 때 이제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서는 잎을 이렇게 만져보시고 잎이 톡톡한 애들은 물을 안 좋아하는 거예요. 잎이 뭐 아스파라거스나 그런 애들처럼 얇은 애들은 물을 좋아하는 거고요. 자, 요거 페페 종류들은 다 물 안 좋아합니다. 기본 포트 3,000원. 그리고 얘는 요건 이제 알로카시아 종류입니다. 프라이덱이라고 이름이 붙어 있는데 그린벨벳 알로카시아예요. 얘가. 자, 아우 색상 너무 이쁘잖아요. 요런 아이들도 물 안 좋아합니다. 굉장히 벨벳 느낌도 나고 멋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물 안 좋아해요. 자, 요거 가격 12,000원입니다. 15cm 풀분. 또 잘 키우면 너무 이쁜데 저도 요 아이를 하나 키우다가 실패했습니다. 한 3년 키웠는데 어느 날 그냥 떠나더라고요. <laughs> 개발 선인장들은 이제 꽃을 준비할 때가 됐어요. 이게 지금 꽃을 단다는 얘기가 아니고 뭐냐면 요렇게 새 잎이 지금 막 내줍니다. 근데 요런 것도 지금 이게 새 잎이 나오려고 하나? 한 9월쯤 돼갖고 새 잎 많이 나온 거를 요렇게 떼주셔야 돼요. 요렇게 새 잎이 9월쯤에 나오는 거를 요렇게 다 떼주시면은 여기서 꽃을 더 많이 답니다. 요 개발 선인장들도 종류별로 다 있어요. 요 큰 사이즈는 2만원. 아직 꽃을 안 피워갖고. 아, 근데 이게 화분이 빨강색이면 꽃도 아마 빨강색일 거예요. 여태까지 봤던 결과가 그래요. <laughs> 요렇게 하얀색일 수도 있고. 자, 요거 15cm 풀분. 그래서 가격이 없으면 그냥 오셔서, 어차피 여기는 택배가 안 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름이 있네. 어디 보자. 워터 자스민이구나. 아우 미안하다. 홍콩 야자인 줄 알았더니 워터 자스민이래요. 이건 얼마예요? 2만원이랍니다. 어쩐지 홍콩 야자보다는 잎이 좀 길쭉길쭉하잖아요. 근데 저쪽에서 보니까는 무늬가 똑같은 것 같아갖고.
자스민이야. 외목대가 이뻐요.
<laughs> 아유 창피 싫어.
이뻐.
사장님이 막 비웃어요. 아유 창피 싫어. <laughs> 외목대 워터 자스민. 자, 요거는 가격이 2만원 되겠습니다.
3,000원.
아고 무지하게 더워요. 뭐 시원한 폭포 소리 들으러 다시 왔습니다. 저쪽에 에어컨을 틀어놨어도 에어컨이 이렇게 날개가 돌아다닐 때마다 쫓아다녀야지 뭐 땀이 눈으로 들어가고 난리가 났지요. <laughs> 자, 오늘 일요일 아침에 이제 나무 영상 말고 오늘은 관엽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관엽도 제가 미처 다 소개 못해드린 아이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요 안쪽으로도 오셔가지고 이렇게 구경하시면 좋겠네요. 자, 이웃님들 이제 그래도 한 20일, 이제 8월이 됐잖아요. 8월이 돼서 한 8월도 한 20일쯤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더위는 수그러집니다. 한 20일, 3주는 견뎌야 되겠지요. 용감하게 씩씩하게 보양식 잘 먹으면서 우리 여름을 이겨내 보시자고요. 이웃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 뵙기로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